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무슨 일 있어?
로시 씨, 수고하셨어요.
아, 네, 선배님. 고생하셨습니다.
진짜 아이돌 됐네요.
네?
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서요. 안녕하세요. 그쪽도 원하시는 꿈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.
저를 기억하세요?
저도 긴가민가 했어요.
어떡해. 아니, 전 당연히 기억 못 하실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저 진짜 모른 척하고 지나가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
그래도 진짜 꿈을 이뤘네요. 멋있으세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선배님. 선배님이 훨씬 더 멋있으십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, 선배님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어때요? 요새는?
네?
꿈을 이뤄서 행복해요?
아,
참, 저 미미거스 MC 맡았어요. 장진예고.
아, 진짜요? 저는 대국예 맡았어요. 잘 부탁드립니다, 선배님.
<laughs> 제가 더 잘 부탁드리죠. 잘 부탁드리죠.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무조건 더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잘 부탁드립니다.
아! 언니! 어떡해. 언니 괜찮아요?
아, 갑자기 배가. 아, 못 일어나겠어.
저 여기 매니저님 좀 불러주세요.
언니, 괜찮아요?